안녕하세요. 포지션티비의 박찬희입니다. 자, 지금 이 공을 어, 어떻게 치는 게 가장 좋은가? 음, 얇게 치나? 얇게 어, 끌어서 다시 이쪽은 이렇게 만든다 치고 이 근처 와도 되죠. 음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목적을 정확히 가지고 연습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럼 지금 이건 뭐 두껍게 치기는 사실은 조금 불편한데요. 어, 계속 라인을 이쪽으로 그려야 될 것 같으네요. 이쪽이나. 그럼 얇게, 얇게는 어때요? 어, 얇게 끌어서 가까이 잡으셔야 돼. 왜? 일적구의 힘이 와야 되니까요. 어, 회전도 너무 많이 주시면 안 돼요. 많이 주시면 내게 확 끌려요. 왜? 일적구의 목표가 일적구가 올라와야 돼. 응? 일적구 올라와야 되는데, 어? 얘 올라올 힘이면 회전 주면 다 뒤로 넘어갑니다. 응. 그래서 어떤 그런 것을 우리가 생각해 주시면 여러분들은 실력이 어떨까요? 엄청나게 좋아지지 않을까요? 그냥 제공을 위해서만 치면 이거 어디 가는지 모르죠. 맞히긴 잘 맞춰요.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어차피 칠 거, 어, 제 힘 조절에 한번 다시 수구의 힘을 맞춰보자는 거죠. 당점, 힘, 모든 것을 맞춰서, 어? 어, 좀 더 두껍게 친다? 그럼 어디, 아까하고 어떻게 다르지? 어, 그러면 좀 더 두껍게 친다? 그러면 당연히 회전이 덜 들어가고, 어, 힘도 올라가야 되니까. 아, 저 밑에 있으면 뭐 신경 쓸 필요 없겠죠. 어? 근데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. 목표가. 아, 목표를 얘를 어디로, 어디로 오게 할 거냐. 어? 이렇게 오게 해서 내가 그 다음에 또 제각 돌리기를 칠 수 있는 어떤 이런 걸 만들 거냐. 거기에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. 여러분들도 연습하시면 돼요. 근데 지금 뭐 이분의 일 두께의 회전을 어떻게 줘라. 이것도 제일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. 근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저 공이 어디 오는지를 몰라요. 예? 예를 들어서 이걸 두껍게 빵 칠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건 좀 너무 무리하겠죠. 근데 한번 시도는 한번 해볼까요? 두껍게 회전 많이 주고, 자, 빵. 응. 또 다시 제각 돌리기를 만들 수 있죠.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해야 될 게 중요한 게 제각 돌리기는 엄청난 찬스볼입니다. 근데 제각 돌리기는 내가 얇게 칠 수도 있고 두껍게 칠 수도 있고 끌어칠 수도 있고 별걸 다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어, 포지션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그런데 우리가 지금 이분의 일 두께에 뭐 쓰리 팁이다, 원 팁이다 이걸 잴 때 이게 어디 가는지를 알고 재고 계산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들 실력이 엄청나게 좋아질 것 같습니다. 어, 어떤 공을 치실 때 어, 일적구의 힘조절이나 목표를 먼저 두고 어, 어차피 나중에 해야 될 거면 지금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열심히 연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 자, 얇게 여기 오면 되니까 어, 일적구 힘 조절 가까이 잡으세요. 자, 자신 있게. 더 끌릴 것도 없고 덜 끌릴 것도 없고 어, 어, 이렇게 맞으면 또 제각 돌리기 치면 되고요. 뒤로 맞아도 조금 더 세게 쳐도 되고요. 이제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하면서 어, 조금 더 어, 정확성 확실하게 만들어 놓고 어, 힘 조절. 음. 음. 자, 어떻게 쓸 건지. 자, 이 공은 어때요? 얇게 쳐도 셀 것 같은데요? 어. 갔다가 어, 세게 온다는 생각하고 어, 가까이 다시 올라오면 어때요? 어, 또 이걸 치면 되겠죠? 어, 그런 식으로 어, 골이 <coughs> 좀 두껍게. <coughs> 자, 일적구를 얇게 치는데 좀 세게 치고 싶어요. 그래서 회전을 좀 덜 줍니다. 그리고 일적구의 힘을 확실하게 주는 거죠. 음. 음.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면 내가 또 다시 제각 돌리기를 칠 수 있는 어떤 그런 찬스를, 내가 이걸 보고 친 그런 어떤 의도를 정확히 가지고 보고 치는 거하고 안 보고 치는 거하고 차이가 많습니다. 그래서 어떤 그런 과정을 <clears throat> 조금 두껍게 쳐서 일, 이, 오개도 가능한가 보이시죠? 약간 회전을 거의 느낌 팁 정도 어, 주시고, 자, 어, 내가 이 공이 어디로 올지 알고 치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는, 확률도 좋고. 자, 이건 어디 오는 게 좋을까요? 이거 역시도 어, 짧게 잡고, 일단 여러분들 짧게는 무조건 그냥 철칙으로 생각하세요. 철칙으로. 어? 득점에는 최고다. 어. 그리고 난 다음에 어, 더 두껍게 칠까? 더 얇게 칠까? 내가 전부 다 할 수 있는 거예요. 더 두껍게 치면 당점 조금만 올라가면 되는 거고요. 더 얇게 치면 좀 내려가면 되는 거예요. 어, 더, 더 올라가서 더 자신 있게. 어. 응? 이러면 좀 더 두꺼워지는 거고, 그럼 이 공이 어디로 오는지를 알고 공을 친다는 거죠. 그럼 얼마나 어, 유리할까요? 내가 이걸 세게 치는 게 좋은지 천천히 치는 게 좋은지, 또 어, 모이는 게 싫으면 더 세게 칠 수도 있고, 어, 내 유리한 대로. 자, 이렇게 있으면 어떡할까요? 이건 이제 많이 끌 수도 있는데 여기서 가까이 잡으시면 많이 안 끌려요. 세게 쳐도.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이걸 공을 맞추기 제일 좋은, 어, 좋은 거리는 짧은 거리다. 근데 볼이 별로 안 좋아요. 그래서 조금 세게 치고 싶어요. 그럼 이제 좀 더 세게 치시고, 근데 더 중요한 건 항상 이렇게 짧게, 어, 더 두껍게, 더 세게 치더라도 어, 짧게 잡고 해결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죠. 음. 그러면 득점 확률이 다른 데로 갈 데가 없는 공을 치자는 거예요. 어, 더 끌어도 더 끌릴 수도 없고, 덜 끌어도 천천히 친 게 아니니까 덜 끌릴 수가 없게 그렇게 처리하자는 거예요. 자, 이번 얇게 한번 끌어볼까요? 얇게. 음. 그래서 공이 어떤 식으로 어, 형성이 될 건지, 그리고 또 아주 얇, 아주 두껍게 한번 쳐볼까요? 아주 두껍게. 그래서 어, 이게 치고 난 다음에 어떤 모양이 될 것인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공을 연습하시면 굉장히 유리해요. 자, 일적구가 어디 오면 좋을까요? 그걸 계산하시고, 자, 자, 이렇게 올 수도 있고요. 어, 더 두껍게 칠 수도 있고, 우리가 두께는 마음대로 정할 수 있어요. 여러분들이 어, 두-, 더 두껍게, 그럼 또 좀 더 회전 좀 덜 주고. 음. 어, 그래서, 어, 두께 자체는, 어, 여러분들이 편하게 설정을 하실 수 있다고 보고, 어, 어, 회전을 정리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